자, 안녕하십니까. Game and Gossip의 동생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솔루스 프로젝트가 끝나고 The Dolls Reborn이라는 게임을 가져왔어요. 예, 원래는 The Dolls인데 Reborn이라고 쓰여있는 거는 다른 의미가 있거든요. 이건 나중에 플레이하면서 말씀드리긴 하고, 이게 스팀에서 이제 파이브, 파이브 나이트 앳 프레디랑 비슷한 스타일의 게임으로 해서 호평 혹은 악평을 받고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너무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랑 비슷하다고 스킨만 씌워놓은 꼴이라고 이렇게 악평을 좀 듣고 있고, 뭐 그래도 그거 나름대로 괜찮다고 이제 호평을 받고 있는데 꽤나 무서운 게임 같아요. 플레이 장면을 제대로 보진 못했고 그냥 스팀에 있는 동영상 봤는데 꽤나 무서운 게임 같습니다. 하, 오늘 날이 좀 더워가지고 이렇게 약간 기분이 차분해지는데, 미리 플레이하기 전에 말씀드릴 거는 저희가 원래 이렇게 조용한 그리고 차분한 스타일의 게임 플레이 방식을 고수했는데, 이건 공포 게임이기도 하고 제 성격에 이렇게 딱히 막 백 퍼센트 맞는 것도 아니라 최대한 즐겁게 시끄럽게 약간 저독한 비속어가 포함될 수도 있는 그런 녹화를 해볼까 합니다. 빠르게, 뭐 서론이 길어봤자 필요 없으니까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죠. New game. 더블유에스디가 move고요. F가 flashlight, E가 active door, activate door, pick up, 뭘 집을 게 있나봐? 그리고 escape, pause. 자, 똑같죠? How to play 똑같은데 이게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랑 똑같은 것 같아요. 거의 뭐 flashlight가 숨겨진 걸 뭘 찾을 수 있고 protect yourself를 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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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 시계가 어쩌고저쩌고, 너 power usage, 그러니까 배터리를 어떻게 쓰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시작을 하죠. Hush Interactive, Forever Entertainment, Present, The Dolls. 이거 보다시피 리본이 없죠.
The Daily Lead에서 이제 신문이 올라왔는데 Heart and Soul Toy. 이게 Heart and Soul Toy. More job for local town. Family Business가 오십 년 전에 닫았고, 닫은 지 오십 년 됐다는 거야? 뭐야? 그래서 night guard를 시간당 삼십 불에 고용을 하네. 시간당 삼십 불이면은 많은 건가? 시간당 삼십 불이면은 많은 건가? 적은 건가? 자, 이렇게 이런 식의 게임인데, 잠깐만 그 전화부도 들어보죠.
Hey, newbie, just rang to say good luck on your first day. Should be easy work. It's just the training shift, which is three hours on your first day. So, as you can see, the factory is small, and of course, being a family-owned business, the workload isn't too bad. Just don't fall asleep on me. <laughs> At this stage, the power's a little iffy due to the fact that we haven't upgraded our power grid to handle the new machines, but all in good time, all in good time. So be smart when turning on all the lights and activating the cameras, eh? Place is a mess at the moment, but we should have it all under control by the end of the week. If the fumes coming in from the machines get to you, feel free to shut the doors. But keep in mind, it may drain the power. Anyway, I won't keep you from your work. Talk to you in the morning.
처음 일은 세 시간이라서 뭐 쉬울 거다, 그리고 파워 거를 뭐 업그레이드 했다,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죠. 쉬, 쉽고 뭐 어쩌고저쩌고 문을 닫고 또는 파워를 managing 해야 되고 업그레이드 했다는데 managing 해야 되고 싶은데, 이런 형식의 게임이에요. 원래는 처음 만들어졌을 땐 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씨씨티비를 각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위치 location 이렇게 map이 떠가지고 보고, 그리고 뭐 문을 닫고 불을 켜고 이런 interactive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것 때문에 뭐라고 욕을 먹었나봐. 그래서 뭐 완전히 바뀌어서 이렇게 걸어다닐 수 있는 게임이 됐습니다. 예, 걸어다니면서 정말 night guard 같은 느낌의 게임이 됐죠. 이게 왜 리본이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입니다. 보시다시피 아까도 이렇게 들었지만은 잠깐 이상한 소리가 나죠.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그게 이 전화기 소리 날 때는 나지 말아야지. 이게 안 들리는데. 어? 시작하자마자 불만이. 아, 싫어. 가장 큰 파이브 나이츠 앳 프레디랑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것도 지금 바뀌어서 그렇지만은 의미 없는 소리가 되게 많이 나요.
이거 이게 불이 안 켜져. 켜졌다가 꺼졌다 이러죠. 예, 씨. Flashlight가 접지 불량이라 가지고 이렇게 어쩔 땐 나와. 근데 어쩔 땐 안 나와. 어, 첫째 날은 어차피 쉬울 테니까. 그리고 왜 zoom in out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왜 있을까? 끝났죠? 쉽습니다. Night two. First shift five hours. 열두 시입니다.
Hello, sorry I didn't get a hold of you this morning. Things have been really busy today. I guess some of the toys got broken overnight. I only say this because they seem to have been moved. You know anything about this, give us a call. But besides that, all seems to be in good shape. I knew I had a good feeling about you. So, yeah, I'll check in later and make sure it's all okay. Take care.
바빴다는데 네가 왜 바빠? 라고 싶지만은 인형이 부서졌, 부, 부서졌다. 아, 벌써부터 뭐야 이게? 자, 씨. 인형이 부서졌다고 얘기합니다. 움직여서 부서졌다고. 너 아는 거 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부서진 거는 부서졌지만은 뭐 다른 것들은 괜찮나 봐요. 그래서 뭐 괜찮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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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다면 괜찮은 거지. 전혀 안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다면 시간당 삼십 불짜리 일. 많은지 적은지 모르겠어. 전체적 분위기가 약간 기괴한 느낌이 들죠. 색감도 그렇고 브라운관에 씨씨티비를 이렇게 틀어놨어. 그것도 그것도 이렇게 여덟 대를 가져다 놓고서 틀어놨습니다. 음, 이 흉 소리가 예상컨대 존 사 정도에 있을 때 꺼져. 존 사 정도에 있을 때 이제 이 소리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같기도 하고. 어, 소리가 왼쪽으로 왔어.
돌아도 계속 왼쪽에 소리 납니다. 어, 이게 뭐야? 보니까 여기 있는 거 가지고는 얘가 바로 들어온 게 아니에요. 문 근처에 한 번쯤 와. 그리고 혹시 카메라에 안 잡히면은 그때쯤에 문을 다 닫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에서 아예 없어지면은 뭔가, 뭔가 없어졌다는 얘기야. 그리고 아까랑 좀, 아까 지금 이제 번 돈이 구십 불을 달려가고 있는 와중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는 파워 시스템이 세 시 가까이 왔을 때 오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아니, 했나? 했나? 문 닫았나? 안 닫았어, 안 닫았어. 그때 안 닫았어. 아, 닫았, 안 닫았어. 안 닫았는데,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파워 시스템이 약간 랜덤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원숭이 인형, 어? 없어졌어. 지금 제가 많이 도망 나왔죠. 이 건물을 탈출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 혹시 제가 배터리 시스템에 대해서 오래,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초반에 잘 못 들어가지고 배터리 시스템을 제가 발전기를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왔는데, 아, 저도 의미 없는 생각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없어요. 잠깐만, 차라리 여기 있는 게 안 걸리는 거 아니야? 귀신 때? 차라리 여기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있어 보겠습니다. 몇 시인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이렇게 숨어있기. 앉을 수가 없어. 여기가 나가는 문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거 뭐야 이건? 왜 이렇게 돼 있어? 왜 떨어져 있어? 뭐 물 빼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나가는 길은 아닐, 아닐 수도 있지만, 아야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문 근처에서 여기 있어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깨는 게, 깨면은 정말 이거 게임이 문제가 있다. 뭐 이게 깰 수, 깰 수 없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문제가 좀 있네.
제가 가만히 있지 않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시야를 움직이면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한 칠십삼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를 가고 있는데 아마 이 정도면은 한 세 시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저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이런 그냥 나이트가 되면 시계 정도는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뭐 하는 짓이지? 뭐지? <laughs> 지금 가만히 서 있어서 깼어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Hey man, glad things are going well.
저처럼.
I noticed some of the cameras are a little glitchy, but I'll have someone look into that soon. We had a big order come in today, so there may be power outages tonight. So keep an eye out for anything. I need to talk to the day shift about making sure the shipments are put away right, as we keep finding dolls on the floor. It's hard to find good help these days, huh? <laughs> Anyway, take care and I'll talk soon.
뭐라고? 뭐라고 농담을 했어요. 이 씨씨티비에 관련돼서 뭘 얘기한 것 같아요. 거기 glitch가 있어서 그걸 해결하려고 하고 아마 전력이 다 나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best spot을 찾았어요. 제 best spot은 범접하지 못해. 여기 sanctuary. 이제 진짜로 제 자세도 다리 책상을 다리에 올리고 진짜 night guard 같은 형태로 이렇게 보고 있겠습니다. 핸드폰도 좀 하면서. 이게 바로 night guard가 맞, 이 night guard가 맞네. 진짜로 night guard처럼 할 수 있게 해주니까. 오랜만에 저희 유튜브나 들어가 볼까요? 형님의 가십. 아, 우리 걸로도 좀 완성호 좀 떴으면 좋겠네. 아, 형이 하는 엘레노 스테어즈 못 봤는데. 어? 어? 뭐야? 걸렸어. 어? 엉덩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밀어버리면 안 되나? 야. 야, 꺼져. 저 원숭이도 귀신으로 쳐야 되나?
이게 라이트도 배터리를 먹는 것 같아서 지금 라이터도 안 쓰고 있습니다. 저희 갖고 라이트를 안 키면 어느 정도 그 power management가 되나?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절반이 아직 안 나왔는데 아까 문도 잠깐 다 썼는데 육십 퍼센트 넘어가자. 가자, 넘어가자. 하, 좀 day 삼 좀 끝내자. 아까보다 더 빨리 달고 있는 것 같은데? 파워가? 기-, 기분 탓인가? 이 게임을 녹화하고 있지만 살짝 걱정이 되죠, 사실. 왜냐면은 어, 하, 이게 똑같은 장면만 계속 나온 데다가 할 말도 없어요, 점점. 한지 너무 오래되고 있어서 <laughs> 할 말이 없어. 애들이 아무도 안 온다. 여러 번 죽으면은 알아서 바꿔주나? 좀 다음 날로 넘어가라고? 그렇게 친절한 제작사일 리가 없는데. Flashlight 몇 번 켜고 문 한 번 닫았을 뿐인데 다섯 시가 다 돼가니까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 일, 땡. Yes! 자, 드디어 삼 일째를 벗어났습니다. For the money. 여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Hello? You there? Ah, I must have missed you. Anyway, I got the mechanic to come in and he said the cameras seem okay and no issues. I guess it was just a one-time thing. Just thought I'd let you know. See ya.
카메라 엔지니어한테 카, 엔지니어한테 카메라를 부탁했나봐요. Glitch 어쩌 얘기하더니 어제. 그래서 그게 별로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그걸 알려주려고 one pack thing이랬는데 모르겠어. 하나, 하나가 이상했다고 해나? One pack이? One pack이 이상했다는 건가? 라고 싶은데 그래서 어쨌든 저한테 뭘 알려줬어요. 하지만 그걸 알려줬다고 해서 뭐가 변화가 있는 건 아니죠. 확실히 삼 일째 날이 확실히 삼 일째 날이 에너지가 닿는 속도가 훨씬 빨랐어. 말 그대로.
이게 이 게임이 무서우면은 또 무서우면 무서, 무서우면은 즐긴 재미가 있는데 무섭지도 않아요 사실. 한 두 시간 동안 이십 퍼센트 썼습니다. 돈을 위해서. 외국인 노동자라서 low wage job을 하는 거죠. Low wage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시간당 삼십 불. 진짜. 여기서는 한 시간 일하면 맥도날드 세트 세 개 정도 먹을 수 있겠다. 어, 아, 오늘 맥모닝 못 먹겠네? 여섯 시면, 아, 먹을 수 있나? 맥모닝인가? 그러고 보면은 이제 아까 Phone Guy라고 하죠. 프레, 파이브 나이츠 프레디에서 Phone Guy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Phone Guy라고 명칭해서 말하면은, 어, 얘가 이런 인형이 돌아다닌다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얘기도 안 했나 봐요. 음. 되게 둔한 거 아니야? 인형이 움직이긴 하는데 전혀 상관을 안 하고. 지금 총 여섯 시간 중에 다섯 시간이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이십 퍼센트를 찍고 있고요. 문을 한 번도 닫지도 않고 flashlight도 한 번도 켜지 않았죠. 근데 이거 아, 가만히 놔둬도 여섯 시까지 이거 안 될 각인데? 하... Day 하... Day five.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처럼 이게 마지막 밤이길 바라면서 한번 Day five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newbie, T G I F, eh? <laughs> Listen, I just want to tell you you've been doing a great job around here. You're gonna be a great fit in this family. Just a heads up, though, uh, one of the workers got attacked this morning. Uh, we're not sure if it's a punk outside the factory or what, so keep an ear out tonight for anything odd. And have a good night, okay? Enjoy your weekend. I'll see ya. Oh, and one more thing. I got your email. You don't mind doing some overtime, we can put you on the morning shift for a while.
뭐라고요? 아, 이게 뭐라고 목소리가 잘 안 들려. 그래서 어, 너 일 되게 잘했고 막 너는 good businessman이다 막 얘기하고 어, 주말 잘 보내고 하다가 아, 맞다, 할 말이 있는데 아, 전 죽었어. 나 죽었어. 전 이제 끝났어.
아, 윈스턴! 너만 있으면 돼. 윈스턴. 나이스 오신. 얘가 있으면, 아까 얘가 있어 성공했어. 좋아요. 페이지 좋아. 지금 존 투가 관건이, 존 투가. 존 투에 있는 애가 이 문 앞에만 안 오면 돼. 그리고 이 flashlight는 전기를 먹는 것 같지 않아요? 아까 전기가 영 퍼센트였을 때도 나오는 거 봐서. 아, 뭐, 맞다, 맞다. 아, 나 참. 어? 정상이야. Day 포가 문제가 있었나 보네. Day 포만 <laughs> Day 포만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러면은 깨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Day 포만 통과를 하면은. 아닌데? 왜 빨리 달아 또? 왜 빨리 달지? 어, 아니, 아닌가? 잘못, 잘못 봤나? 다시 지장이 생겼네요. 아까, 아까 잘못 본 건, 잘못 본 건가 봐요. 제가 그럼. 그냥 원래도 버그가 있나 봐. 제가 약간 안일했어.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셋이 딱 오십 퍼센트다. 갑자기 버그가 저절로 고쳐지지 않는 이상 저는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죽었어. 이 유리가 있는 이유는 리본 전에 원래는 귀신이 여기 불 딱 켜면은 귀신이 여기 있어가지고 막 놀래면서 문을 열지 말지 결정하라는 그런 거 같은데 모델링이 하, 죽었습니다. 오, 예. 어쩔 수 없을 때 닫아보죠 한번. 닫아보고 음, 와, 버그 있어, 버그 있어. 이게 하나 닫았을 때 나오는 이 파워양이 아니에요, 이거. 뭔가 후련하네. 어, 왜 못 깨는지 알겠으니까 후련하네. 사 퍼센트? 자, 사 퍼센트. 아, 너무 심했다. 그, 좀 있으면 귀신이 올 거예요, 저한테. 어? 원일 안 걸리고 있네?
이 게임을 깰 수 있는 방법은 반복되는 게임을 해서, 게임을 반복해서 운이 좋으면 성공하는. 이렇게 The Dolls Reborn을 플레이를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 보셨으면 알지만 버그인지 뭔지 배터리가 마치 문제가 있어서 굉장히 저절로 빨리 달거나 오른쪽 문을 닫았다 열면 빨리 달거나 이런 식으로 배터리가 점점 달거든요. 파워가. 그래서 더 이상 아마 나이트 파이브가 파이브 나이트 프레디를 거의 뭐 copycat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오 일째 밤이 이제 끝일 것 같은데 플레이하는데 진행을 하지 못할 것 같고요. 운이 따르지 않는 이상은 진행을 못할 것 같고, 혹시 나중에라도 가능하면은 다시 플레이를 해서 다 호 여러분들도 이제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고, Dolls Reborn은 이번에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플레이할 게임은 좀 더 밝고 즐겁게 플레이를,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